예, 시폰 의상을 입었는데도 오늘 약간 그리고 중국풍의 차이나타운풍의 의상을 또 예, 디자인하셨는데 너무 멋집니다. 우리 김혜수 씨. 아래쪽도 한 번만 봐주시고요. 백만 불짜리 미소를 가진 여배우가 아닌가 싶습니다. 화이팅! 짜요! 짜요! 예!
저는 그 개인적으로 김고은이라는 배우가 등장했을 때부터 굉장히 그 관심이 있었어요.
어.
어, 관심이 있었고 그리고 어, 좀 다른 배우가 나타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 또 이제 아직 이건 뭐 사적인 취향이지만 김고은 씨 같은 그런 외형을 굉장히 좋아해요. 예, 굉장히 좋아해요.
음.
그래서 어, 반가웠어요. 반가웠고 그리고 시나리오를 보면서 아, 일영이라는 인물이 왜 김고은이어야 하는지에 대한 어, 동의가 있었고 그리고 김고은이라는 배우가 어떻게 해낼지 너무 궁금했는데 사실 현장에서 굉장히 여러 번 감동하고 그리고 놀랐어요.
음.
저한테도 많이 자극이 됐고요.
와. 되게 환호, 환호를 질렀어요. 왜냐면 제가 그 전작, 전 작품 홍보할 때 라디오에서 같이 연기하고 싶은 선배 배우가 누구냐는 질문을 했을 때 김혜수 선배님이라고 네, 했었어요.
말씀을 하셨죠. 예.
근데 그러고 얼마 안 있다가 혜수 선배님께서 답을 주셨다고 딱 해, 하니까 너무 아, 이 운명, 운명이구나.
운명이다 싶은 거죠. 예.
<laughs>
곧 있으면 개봉하게 되는데 어, 저희가 이제 목적한 대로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어, 지금 뭐 시장에서 아무래도 뭐 남자 위주 영화들이 많긴 하지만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여성 영화의 어, 새로운 여성 캐릭터에 새로운 여배우의 변신에 기대를 걸어주시는 분들이 많다는 게 굉장히 힘이 됩니다.